당신의 겨울을 따뜻하게 만들어줄 아이더 여성 구스다운 패딩을 소개합니다. 이 패딩은 마치 포근한 이불을 두른 듯한 느낌을 줍니다. 무게는 겨울철 외투 중 가장 가벼운 편으로 손쉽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. 구십 퍼센트의 구스 다운이 들어있어 보온성이 뛰어나며 체온을 유지해줍니다. 이 패딩을 입고 밖에 나가면 찬바람이 불어도 따뜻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또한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립니다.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당신의 스타일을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줄 것입니다. 아이더 여성 구스다운 패딩으로 올겨울 따뜻하고 멋지게 보내세요.